双手合在一起祈祷. 네, 双手 두 손을 양손을 合在一起 모아 祈祷 뭡니까? 기도하다이죠. 祈祷. 두 손 모아 기도해요. 双手合在一起祈祷. 자, 合在一起를 合起来 해도 돼요. 네, 双手合起来祈祷. 두 손 모아 네, 기도합니다. 두 손을 합장하다라는 말도 있는데 그때는 이제 열십자를 써서 合十라고 해요. 双手合十. 그러면 두 손을 합장, 두 손 모아서 祈祷. 네, 좀 서면어적인 표현이에요. 双手合十, 열십자를 써요. 네, 合十祈祷. 구어체는 双手合起来祈祷. 혹은 뭐 双手合在一起祈祷 이렇게 해도 말이 되고요. 许个愿吧 이런 말이 있어요. 소원을 빌다요. 许는 허락하다, 愿 어떤 원함, 희망, 소원을 허락하다. 다시 말해서 소원을 비세요요. 许个愿吧. 자, 두 손 모아 소원을 비세요. 双手合起来许个愿吧. 네, 혹은 双手合在一起许个愿吧. 네, 소원 빌고 뭐 촛불 꺼 이럴 때 许个愿吧.今天是休息日. 네, 오늘은 休息, 휴식, 쉬는 날 이런 의미겠죠. 今天是休息日.早午饭合在一起吃. 네, 早午饭. 네, 아침과 점심 합친 거 브런치죠. 브런치를 早午饭이라고 해요. 合在一起 한데 모아서 같이 吃 네, 먹어요. 네, 브런치 같이 먹어요. 早午饭合在一起吃. 이것도 合起来吃 이렇게 말해도 돼요. 합쳐서. 네, 브런치 합쳐서 먹어요. 브런치를 같이 먹어요. 早午饭合起来吃。今天是休息日。早午饭合起来吃。 자, 두 손 모아 기도해요. 어떻게 말합니까? 双手合在一起祈祷 혹은 双手合起来祈祷. 네, 좀 어려운 말로 合十라고 해요. 열십자, 合十 합장이란 뜻이에요. 双手合十祈祷. 소원을 비세요. 许个愿吧。你许个愿吧. 네, 두 손 모아 소원 비세요. 双手合在一起许个愿吧. 혹은 双手合起来许个愿吧. 오늘은 쉬는 날이라 브런치를 같이 먹어요. 今天是休息日，早午饭合在一起吃。早午饭合起来吃。